앞서 리포트에서 보셨듯 내일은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와 함께 자동차의 관세 부과 조치가 시작됩니다. 특히 전북은 자동차 부품 산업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적잖은 파장이 예고되는데요. 전북경제통상진흥원 윤여봉 원장과 트럼프 정부 관세 정책에 대한 대응책 짚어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원장님, 트럼프 정부의 자동차 분야 관세 부과가 당장 내일부터 시행됩니다.
네.
전북의 주력 사업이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산업이지 않습니까? 전북에는 어떤 영향이 예상되십니까?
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어, 저희 전북의 자동차 전체 수출 금액은 약 팔억 불 정도 되는데요.
네.
그중에 어, 대미 수출은 약 삼십육 개 기업이 한 일억 불 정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현재까지는 무관세 협정에 의해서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지만 미국이 어, 예상, 예상했던 대로 이십오 퍼센트의 자동차 관세를 때리게 되면 우선 현지에서의 판매 가격이 조정되기 전에, 단실 내에 조정되기 전에 어, 저희들한테 이십오 퍼센트의 수출 가격 인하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행히, 당연히, 어, 수출 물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른 자동차 부품들의 수출 물량도 감소하게 되는 그런 악영향을 이제 받게 되는 거죠.
네. 네. 지금 이제 현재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 부과 조치는 이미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 중소기업 열 곳 가운데 네 곳이 타격은, 타격을 입었다는 발표도 있었는데요. 실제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삼월 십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 인상이 시행된 이후에 지금 우리나라 전체적으로는 약 십오 점 구 퍼센트의 대미 수출이 지금 감소된 걸로 지금 통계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북 도내에서도, 어, 삼억 팔천만 불의, 어, 전체 수출 중에서 대미 수출이 지금 일억 이천만 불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어, 우리 기업들을 만나보면, 어, 철강 알루미늄 수출 기업 외에 다른 품목의 수출 기업들도 전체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의 내용에 대해서, 어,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어, 혈맹이자, 어, 가까운 동맹 국가인 한국에 대한 어떤 특혜 이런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두 번째는 품목별 차등 관세, 그리고 정확한 시행 시점이 언제인지, 이, 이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감에 따라서 불안감도 더 상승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내일 새벽이죠. 트럼프 정부는 국가별 상호 관세도 발표를 합니다. 발표 즉시 발효인데 상호 관세라는 건 어떤 개념인지, 또 상호 관세가 적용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현재 우리는 보편관세, 상호관세 두 가지 혼재된 용어를 지금 계속 듣고 있는데요. 보편관세는 국가나 품목에 관계없이 모든 수입 국가에 어, 이십 퍼센트 정도의 보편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이야기고요.
네.
상호 관세는, 어, 우리가 미국에서 수, 어, 미, 수입하고 있는 이 제품에 대해서 만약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면 그 해당하는 제품에 대해서도 미국이 똑같은 세율로, 어, 관세를 좀 부과하겠다라는 게 상호 관세입니다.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과 우리는, 어, 에프티에이 무관세 협정에 의해서 관세가 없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어, 상호 관세가 지정이 될지에 대해서는 내일 새벽 다섯 시에 백악관 앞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발표하느냐에 따라서 저희는 이제 알아들을 수밖에 없지만, 현재 흘러나오는 이야기는, 어, 열다섯 개 주요 무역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는 약 십육 퍼센트의, 어, 상호 관세를 어, 부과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전해 듣고 있습니다.
네, 십육 퍼센트.
네네.
네. 트럼프 정부의 이제 관세 정책이 좀 더 구체화하면서 적용 대상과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전북에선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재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현재, 어, 전라북도 전북특별자치도에 있는 기업들이, 어, 미국에 수출하는 총액이 약 십이억 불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이런 식의 그 관세가 인상이 되면은 약 최대한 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출 감소, 금액으로는 한 일억 칠천만 불어치의, 어, 수출 금액이 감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중장기적으로는, 어, 생산기지의 미국으로의 이전이라든가 또는 우회 생산기지의 개척 등이 필요하지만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우선, 아, 보다 저렴한 수입 원자재를, 어, 발굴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구조조정을 비롯해서, 어, 생산 공정의 개선을 통한 원가력, 원가 경쟁력을 확보해야 되고요.
네.
구체적인 대응으로는 저희 전북특별자치도에서는, 아, 각 수출 기관에서, 어, 지원하고 있는 수출 지원 정책에 대해서 종합적인 상세, 어, 그런 그 정보를 우리 그, 어, 그 현재 사이트에 이렇게 좀 올려 있는 상태이고요.
네.
두 번째로는, 어, 수출, 어, 관세 인상 피해 예상 업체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출 컨설팅 또 간담회, 설명회 등을 개최하고 있고, 우선적으로는, 어, 긴급 경영 안정 자금을 저리 융자로 지금 지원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어, 수출 전문가들을 통한 현실적으로, 어, 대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한 수출 바우처 활용, 어, 시장 개척 비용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현장에서는 또 이제 트럼프 정부 관세 부과 조치에 정부 대책이 없다, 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현재 정치 상황에서 미국과 관세 협상을 다부지게 어, 꾸려나갈 그런 리더십이 사실 부재한 상태이죠.
네.
그렇지만 중앙정부 부처에서는 이미 수출보험 한도를 두 배로 확대를 하고 있고, 또 저희 지방자치제에서도 체제에서도 지금 다양한 어, 그 수출 관세 인상에 대한 특별 대책반을 구성을 해서 어, 우리 그 관세 인상에 대한 피해가 예상되는 업체들과 조금 더 어, 마이크로하고 조금 더 구체적인 그런 지원책을 지금 어, 드리기 위해서 좀 계속해서 접촉하고 있고 실질적인 그러한 그 접촉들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전북은 중소기업이 많아서 더 우려가 클 것 같은데 하루빨리 적절한 대책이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